자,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코스피의 지수인데 어차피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올 분위기가 맞긴 한데 이왕이면 매도 물량을 한 번씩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그게 지수가 더 빠지면서 매도 물량을 잡아준 게 아니라 어제 다 잡아줘 버렸어요. 어제가 옵션 만기일이어서 장이 많이 출렁거릴 거라고 예상은 했었는데 외국인은 어제 어마어마한 매도 물량을 내놨어요. 1조가 넘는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1조가 넘는 매도 물량이 나왔으면 지수가 꺾여야지 정상이에요. 2700까지는 밀렸어야지만 맞는 그림이었는데 외국인의 매도 물량을 기관과 개인이 싹 받아먹고 더 끄집고 올렸어요. 그러면서 어제 시장을 보면서 뭘 느꼈냐면, 야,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겠구나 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우리가 바라는 기다리는 조정은 나오지 않을 거다. 빠졌을 거면 어제 빠졌어야 됐어요. 근데 어제 빠지지 않고 외국인의 1조가 넘는 매도 물량을 기관과 개인들이 다 흡수를 시키고 흡수시킨 것도 모자라서 상승으로 그림을 바꿔놓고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미 매도 물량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은 소화가 어제부로 다 끝난 거라고 판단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다리는 조정은 나오지 않고 이 상승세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이냐, 지금은 상승을 누구나 즐겨야 되는 시기다 라고 감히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 다우지수가 0.23% 하락을 하면서 지금 고점권에서 여전하게 다우지수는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제 시원하게 한번 빠졌었는데 어저께 바로 양봉이 나오게 되면서 밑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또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우와 나스닥이 약간 주춤거리고 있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표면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경기 부양책에 관련해 가지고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완벽한 합의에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게 증시에 부담이 되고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어찌됐건 합의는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경기 부양책도 실시가 될 거예요. 다만 규모와 그 다음에 시기의 문제일 뿐이에요. 연내, 그러니까 올해 2020년도 12월 안에 그게 처리가 되느냐, 만약에 처리가 된다 그런다면 증시에 좀 더 빨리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이고, 내년으로 연기가 돼서 뭐 1월이나 2월에 집행이 된다 그런다면 1월이나 2월 달에 시장이 좀 상승이 나올 것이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결국은 뭐로 가든 도로 가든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지금 미국의 경기 부양책은 시기와 규모의 문제일 뿐이지 이게 증시를 지속적으로 누를 수 있는 프레스 카드, 압박 카드로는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인테리어 관련된 종목들 좀 살펴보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이거하고 같이 또 엮어서 좀 볼 수 있는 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건설주들을 좀 보도록 하세요.
건설주들 실적이 굉장히 액티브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건설주들 많이 올라와서 종목 찾기가 힘들어요 라고 하는데, 아직도 건설주들 중에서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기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찾았어요. 한 세네 종목이 있더라고요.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들이. 없다고 하지 마시고 찾아보세요. 저는 4종목 정도 찾아냈습니다. 제가 찾아낸 거를 여러분들이 못 찾아낼 이유가 전혀 없어요. 건설 업종들 뭘 봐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 건설 업종이라 해서 여기 종목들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 종목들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자, 비행기 값이 싼 이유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국제 유가가 너무나 싸다, 기름값이 싸다 라는 것도 있습니다. 기름값이 싼 이유가 뭡니까? 지금 국제 유가가 많이 싼 이유가 뭐예요? 코로나19 때문이죠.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기름을 많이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없기 때문에 기름값이 싼 겁니다. 자, 그런데 코로나19 관련해서 전 나라들이 슬슬 백신을 개발을 해서 백신을 뿌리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기름값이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당연히 기름값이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럼 기름값이 올라가게 되면 기름값이 올랐을 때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그러면 기름값이 올랐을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좀 찾아봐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겠죠. 제가 이제 주로 단타 종목 아침에 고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차트이고, 그 다음에 차트보다도 더 솔직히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그게 있어요. 장 시작하자마자 딱 호가창을 보잖아요. 그러면 호가창의 거래량 자체가 벌써 어제 하루 종일 거래됐던 거래량보다 벌써 2분의 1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보통 그런 종목들은 아침부터 수급이 몰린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거래량을 빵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거죠. 종목이 아침에 쫙 올라가려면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받쳐줘야 됩니다. 세력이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은 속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물량을 서로 교환을 하던 간에 수급이 들어오던 간에 매도 물량이 나오던 간에 어찌됐건 거래량은 잡힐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래량을 단타 치시는 분들은 좀 잘 봐야 돼요. 거래량 부분들을. 단타 종목 팁을 하나 더 드리자 그런다면 아침에 시가가 떠야 됩니다. 무조건. 그 말이 뭐냐면 이 아침에 시가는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8시 반부터 9시까지의 동시호가 동안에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동시호가 때 이미 시장에서 이 친구가 오늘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다면 동시호가 때 벌써부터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장 시작 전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그날 한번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통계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가가 전일 대비해서 1% 이상 뜨는 종목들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들 위주로 본다 그런다면 아침 9시부터 9시, 9시 1분, 9시 2분, 9시 3분 거의 한 4, 5분간은 시작가부터 올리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제가 팁을 하나 드린 거예요. 제가 단타 종목을 찾는 팁을. 예를 들어서 오늘 저희 홈페이지에서 제가 드린 신테카 바이오 한번 보세요. 자, 신테카 바이오 금일 거래량 한번 보세요. 금일 거래량이 벌써 장 아직 끝나지도 않고 이제 1시간 40분 지났는데 전일 거래량이 17만 주밖에 안 나왔는데 오늘 아침 거래량이 지금 1시간 40분 만에 290만 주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장 시작할 때 해당 종목이 갭으로 뛰었죠. 시가가 높게 떴어요. 그리고 거래량 자체가 아침에 이미 시작할 때 전일 거래량을 넘어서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은 수급이 한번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1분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9시 장 시작하자마자 9시, 9시 1분, 9시 2분, 9시 14분까지 14분 동안 종목이 미친듯이 올랐었습니다. 충분히 단타 아침에 들어가자마자 매수를 한다 그런다면 5, 6%는 그냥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 위주로 단타 매매 종목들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AP투자연구소의 교육이라고 치게 되면 여기 AP투자 주식교육이라고 있죠. 여기 이제 주식 관련된 교육 영상들을 하나하나씩 매일마다 업로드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은 이제 막 시작한 채널이라 영상이 별로 5, 10, 15, 16개밖에 안 올라와 있는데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해 놓으시게 되면 영상들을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기 좋으시라고 광고도 안 달아놨으니까 필요한 영상들 있으면 찾아서 보도록 하세요.